안녕하세요. 실버강사 삼인방. <laughs> 오늘 실버강사 삼인방에서는요, 성게볼놀이 이 탄! 이 탄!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이 탄은요, 짝꿍과 함께하는 동작인데요. 이것도 성게볼놀이는요, 잘 하시게 되면 인지게임으로 해서 오랜 시간 동안 저희가 수업하는 프로그램은 아주 짧지만 긴 시간 동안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분이 먼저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해볼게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아, 임여사!
안녕하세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그래요. 저희가 인사 스팟에서 네, 이 반갑구만 인사를 했는데요. 잊어버렸나 봐요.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성게볼 이 탄 짝꿍 스팟으로 걸어올 건데요. 먼저 각자가 오른손에 공을 잡습니다. 마주 보시고요. 각자 오른손에 잡아서 똑같은 힘을 주시고요. 탁 밀어주면서 상대 쪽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약간 좀 더 떨어지시고요. 팔을 쭉 펴시는 게 중요하고요. 서로에게 약간 힘을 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자, 줬다가는 반드시 뺏어와야죠.
뺏,
그렇지. 내 거는 줘야 돼.
뺏어.
내 거. 야, 여기는 욕심 많은 희극인, 욕심, 여기는 아무 생각 없는 코미디언이었습니다.
선생님 진짜 무슨 말 하는지 뭐지?
<laughs> 예, 자, 아무 생각 없는 코미디언, 욕심 많은 희극인.
아.
자, 내 것은 주고 상대 것만 뺏어오셔야지. 내 것도 안 주고 상대 것 뺏어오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놀부, 놀부.
아시겠죠? 예. 자, 여기 놀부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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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오케이. 이때는요, 서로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했을 때 서로 힘을 살짝 밀어주듯이 해주셔서요. 팔의 힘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왼수지간처럼 이렇게 하시다 보면 싸우실 수 있으니까 사이좋게 둘!
둘,
둘 했을 때는 어깨 라인에 탁 가져와서 우리가 어깨와 엘보 운동이 동시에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어머, 어!
네. 자, 여러분 보셨나요?
아, 방심쟁이 여기가 놀부잖아요.
네. 흥부가, 흥부가 놀부되는 상황을, 자, 이렇게, 자, 흥부가 놀부될 수도 있고 놀부가 흥부될 수 있습니다.
방심했다.
예, 주고받고를 잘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하나, 둘, 오, 이제는
하나,
떨어뜨려, 떨어뜨려. 백만 원!
아, 이번에는 백만 원을 주겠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백만 원을 굳이 받지 않겠다는, 네, 전 마음 좋은 사회자이기 때문이에요.
아.
자, 주고받고를 잘 하셔야죠. 서로 주고받고가 호흡이 맞지 않으면 이렇게 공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네, 공을 떨어뜨려서 주워 오는 것 또한 운동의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그것이 틀렸다, 잘못됐다라고 지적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좋으시겠죠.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이렇게 일 번 동작에서는요, 서로 주고받기만 했어요. 이 번 동작으로 갈 거예요. 몇 번?
이 번.
이 번 동작에서는요, 하나, 둘 하고 가져와서 한 바퀴 돌릴 겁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반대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둘.
자, 저희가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요, 어, 운동을 하기 위한 동작이에요. 그런데 너무 빠르게 진행을 하다 보면 서로가 밀어주는 힘을 만들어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쉽다고 해서 빨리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진행하면서 서로에게 밀어주는 힘, 협응성을 만들어서 운동을 진행해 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여기에 포인트. 앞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구령을 붙여주실 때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듣지 못해서 일단 첫 번째 정확하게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신다. 두 번째는 어, 예령을 할 때 반드시 일곱, 여덟 박자의 예령을 해주셔야 바꿔지는 부분에서 헷갈리지 않고 어수선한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잘못하시게 되면요, 다투는 네가 틀렸어, 내가 틀렸어, 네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아웅다웅 하다 보면 불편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선생님께서 정확한 구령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은요, 각자 똑같은 오른손에 짚, 왜, 오른손, 네, 짚어보고, 자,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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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네, 이렇게 오른손, 왼손을 구분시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처럼 왼손, 왼손, 왼손 그러면 자꾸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다 보면 네, 뚱보 아저씨 집에는 어, 이런 노래를 불러주시면서 이 동작이 아니라는 거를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각자 같은 손에 공을 잡으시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계신, 제가 보는 오른쪽에 계신 분은 오른손에, 제가 보는 왼쪽에 계신 분은 왼손에 잡아주시는 거예요. 먼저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손을 쭉 내밀어서 뺏고.
뺏고.
여기 아까 놀부라고 했죠? 그런데 놀부가 마음을 열었어요. 줘, 줘, 줘!
주고.
주고. 두 손으로 잡아! 잡아! 그리고 원위치 제자리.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 흥부가 공격하겠습니다. 뺏고.
빼고 빼고 빼고.
그리고 줘!
주고.
잡고.
잡고.
제자리.
제자리.
오케이. 요거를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볼까요? 자, 놀부.
뺏고. 주고. 잡고. 제자리. 제자리. 뺏고. 주고. 잡고. 제자리.
천천히 다시 한번.
뺏고.
뺏고,
주고, 잡고, 제자리.
뺏고,
주고, 잡고, 제자리.
오케이. 요거를 노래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노래는 많이 알고 있는 노래, 쉬운 노래로 하시면 좋고요. 나는 트로트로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어, 트로트에 맞춰서 하셔도 됩니다. 사분의 사박자의 노래에 맞춰서 퐁당퐁당이라는 노래 한번 해볼게요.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던지자, 내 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오케이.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을 이거 이번에는 총 연결해서 노래는 역시 퐁당 퐁당 돌을 던져라! 라는 노래에 맞춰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 번부터. 자, 제가 일 번, 이 번, 반대로 삼 번 이렇게 얘기할 때 잘 들으시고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누나 몰래 돌을 내 물아
이 번 던지자, 삼 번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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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에 맞춰서 어, 짝꿍과 함께하는 공놀이를 진행을 했어요. 자, 다음 편에는요, 어떤 것이 나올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오백 원!
그리고 오백 원을 내시면 다음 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다음 편에는 공놀이 외에 다른 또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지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게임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신다면요. 하시다 보면 서로 사이도 좋아지고 또 관계 회복을 통해서 또 재미있는 건강을 유지, 유지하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선생님의 예령, 선생님의 박자, 구령 잘 해주셔야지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편에는 박자, 구령 하는 요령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실버강사 삼 인방!
우! 삼인방!